로봇팔이 컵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칵테일을 담습니다. 국내 기업이 순수 국산 기술과 부품을 사용해 만든 협동 로봇을 음료 서비스에 도입한 겁니다. 제조용에만 쓰이던 협동 로봇을 식음료 서비스 분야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
어, 협동 로봇을 이제 올해 출시를 했고, 그러면 그 협동 로봇이 현재로서는 많이 제조 현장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지만 기존의 산업용 로봇으로서는 접근할 수 없었던 서비스업 분야에도 이 로봇을 이용한 어떤 사업화가 비즈니스 모델이 가능하다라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.
이날 로봇 기업들은 식품 외식 산업에 도입 가능한 로봇을 소개하는 한편 전시와 구매 상담도 진행했습니다.
오늘 전시와 발표, 상담이 진행되는 제조 로봇은 작업자와 같은 공간에서 활용될 수 있는 로봇을 포함하여 작업 공간이 협소하고 품질과 생산성 향상, 근로환경 개선이 절실한 중소식품 외식산업 기업이 활용하기에 적합한 로봇입니다.
식품 외식 산업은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삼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렇다 보니 생산성과 수익성이 낮은 산업 구조 개선을 위해서라도 로봇 도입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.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.